세계가 주목하는 기술 강국, 대한민국. 기술 인적자원 개발의 핵심 기관, 세계 기술 교류 그 중심에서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이 새로운 미래를 준비합니다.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은 천구백팔십이 년 설립된 대한민국 인적자원 개발의 중추기관인 한국산업인력공단의 부설기관으로 이천십삼 년도 숙련기술 장려, 기능경기대회 및 국제협력사업 전문기관의 사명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후 대한민국 숙련기술인 지원과 산업현장 맞춤형 숙련기술 전수, 국내외 기능경기대회 개최, 국제기구와의 협력을 통한 인적자원개발 발전 도모, 기술강국 대한민국의 경험과 노하우를 개도국에 전수하는 글로벌 인적자원개발 전문기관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은 만 육천 제곱미터, 본관 오 개층, 별관 이 개층의 규모로 기술 전수에 최적화된 국제회의실, 대강당, 실습실 및 각종 지원시설을 갖추고 이백여 명이 동시에 숙박할 수 있는 연수시설로 최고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은 예비 숙련기술인의 성장과 산업 발전에 필요한 숙련기술 습득을 장려하고 기술 향상 촉진을 통한 국가 산업 경쟁력 향상을 최고의 가치로 노력해왔습니다. 대한민국 명장, 우수 숙련기술자, 숙련기술 전수자를 선정, 우대 및 지원을 실시하고 숙련기술 우대 풍토 및 인식 제고를 위한 기능한국인 발굴과 홍보, 모범 사업체 선정, 청소년 직업진로 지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숙련기술 종합 포털 사이트 마이스터넷을 통해 산업 현장 및 학교 등의 숙련기술 정보를 통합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은 미래의 숙련기술인을 발굴하고 희망찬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대상 숙련기술 전수, 멘토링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산업현장 교수 선정을 통해 근로자를 위한 숙련기술 전수에 가장 적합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숙련기술 수준 향상을 위해 지방기능경기대회, 전국기능경기대회를 주관하고 민간기능경기대회 촉진 및 지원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기능올림픽에서 단연 세계 최고 수준의 성적을 달성하여 세계 무대에서 기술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은 유네복 네트워크 멤버로 가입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로 더블유에스아이 역량강화센터로 지정되는 등 국제기술 교류 중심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개도국 고용노동 분야 협력 지원 사업을 통해 검증된 직업훈련 노하우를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전 세계 개발도상국의 인적자원 개발 및 직업훈련에 전수하고 있을 뿐 아니라 월드뱅크, 아세안, 아이엘오, 아이디비, 유네스코 유네복 등 국제기구와의 교류협력 강화, 국제 에이치알디 포럼 개최, 국가 간 자격 상호 인정 추진, 직업훈련센터 건립 컨설팅, 해외 숙련기술 전수 및 전수 프로그램 개발, 외국인 초청 연수 등의 사업으로 국제기술 교류 및 인적자원 개발 협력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핵심, 그것은 바로 사람과 기술이었습니다. 기술을 최고의 가치로, 대한민국 기술인적자원 개발의 대표기관, 국제화 시대 세계 기술교류의 중심기관으로 자리매김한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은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